이것은 군필랩, 단순한 군필랩. 간부들 명령에 고개를 숙이네. 이것은 군필랩, 단순한 군필랩. 국방부 명령에 고개를 숙이네. 이것은 군필랩, 단순한 군필랩. 간부들 명령에 고개를 숙이네. 이것은 군필랩, 단순한 군필랩. 국방부 명령에 고개를 숙이네. 건강한 성인이라면 가야 되는 건 군대. 오전 훈련 마치고서 배치받았던 부대. 이른 아침부터 미소 된장 똥국을 주네. 고생해도 얻는 것이 없지 그거는 노예. 국방부가 말해 넌 소중한 나라의 자식. 근데 아프거나 다치면 버려 남의 자식. 물론 짬이 없음 선임한테 갈굼 당하지. 짬이 차면 폐급 병사한테 마편 당하지. 광우병이 돌았을 때 소고기를 먹으라네. 망할 상가들이 그딴 명령해도 따라야 돼. 또 힘들게 부려먹고 주는 돈은 얼마 안 돼. 목숨 바쳐 나라 지켜도 남는 게 대체 뭔데. 지금부터라도 후임들을 챙겨주길 바래. 똥국에 콩나물 반찬 아직도 기억하네. 냉동 음식 먹으며 짬 채우는 날이 많았네. 목숨 바친 군인들을 충성하며 존경하네. 이것은 군필랩, 단순한 군필랩. 간부들 명령에 고개를 숙이네. 이것은 군필랩, 단순한 군필랩. 국방부 명령에 고개를 숙이네. 이것은 군필랩, 단순한 군필랩. 간부들 명령에 고개를 숙이네. 이것은 군필랩, 단순한 군필랩. 국방부 명령에 고개를 숙이네.